돌아서 가서 낚시를 한 원투포인트 이 제일 좋더라고요. 돌볼락 색깔이 <laughs> 확실히 세 개다. 그죠?
하이루.
<laughs> 아이루.
오늘도 2022년 첫 출조입니다. <laughs>
첫 출조에 또 멋지게 한 건 해야 되는데, 아, 뽀고만 겁나 잡는 거 아이가 또.
오늘 날씨 무지 좋다. 아니야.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참 좋긴 한데 물때도 좋고. 오늘 7물입니다. 7물. 7, 6, 7, 8, 뭐 6, 7, 8, 9 이럴 때 못 잡으면 뭐 바보 소리 듣는 거 아이가?
오빠야, 우리 그때 열물이었는데도 한 마리도 못 잡았다.
<laughs>
<laughs>
아, 오늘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오늘 선글라스 멋집니다.
아, 이 아침이 돼가고 지금 아침 지금 8시거든요. 아침인데 햇빛이 저쪽에 동쪽에 있어가지고 눈이 많이 부시네.
오늘 화이팅!
하이타임 하이타임 하이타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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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침부터 영 텐션이 올랐네.
왜 이러는 걸까요?
대게 들어가는 입구인데 이렇게 화장실이 있네요. 김영삼 생가도 있고. 방파제 입구 도착했네요. 갈매기가 왜 이리 많아? 저기 보이는 이게 닭섬이라고. 여기 뒤쪽이 갯바위거든요. 갯바위로 이렇게 넘어가면 감성돔도 많이 올라오고 괜찮다고 그렇게 하던데, 예전에 감성돔 올라오고 하는 포인트는 제가 많이 봤는데, 닭섬 뒷부분으로 가면 감성돔 올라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건물 이쪽 뒤로 이렇게 넘어가도 되고, 이쪽 뒤로 넘어가는 게 좀 위험하지는 않아요. 위험하지는 않으니까 올라가면 되고. 와, 화장실을 새로 지었네요. 원래 화장실이 옛날 그거였는데 새로 지어가지고 화장실이 아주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좋네요. 어우, 차들이 많다. 이 추운 겨울인데도.
아, 여기 차 대놓고 텐트 이 안까지 들어와도 되네요. 예술이다. <laughs> 와, 이 사람 최고인데? 조금 위험한 편이네요, 테트라가. 아, 저런 데 좀 포인트 좋네. 너울이 조금 있네. 여기 테트라는 좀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 겨울에 또 사람이 엄청 많네요. <laughs> 와, 차도 많고. 아, 여기 캠핑할 사람 부럽네. 아, 진짜 캠핑 차를 하나 바꾸든지 해야지. <laughs>
에이, 개보.
위로 해서 옆으로 해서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되는데 좀 위험합니다. 위험하니까 집 뒤로, 아까 전에 그 집 뒤로 돌아가는 게 더 좋아요. 길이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여기 요 줄 보이죠? 줄. 요 줄 타고 올라가서 위로 해서 이렇게 내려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위험합니다. 위험하기는. 근데 반대쪽으로 오는 길이 있으니까 반대쪽으로 돌아오려면 여기는 좀 한참 와야 되고, 저쪽으로도 포인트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따가 가서 돌아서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도가 너울이 좀 심해서 낚시가 조금 어렵긴 한데, 여기가 물 빠지면 최고로 좋은 원투 포인트. 제가 원투는 안 해봤는데 여기 물 빠지면 아주 좋습니다. 좀 내려가는 것도 좀 위험한데 조심해야 되겠다. 여기 줄인데 줄 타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쭉 가면 되겠네요. 아, 너울이 좀 안심해야 되는데. 어쨌든 즐겁게 낚시를 하도록 할게요. <laughs> 여기 뒤에 창고에서 어부들 창고 같은데 창고에서 뒤로 오시면 됩니다. 뒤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오면 어부님들 이 그물 재정비하는 곳이 있거든요. 이쪽에서 저기 앞에 절로 해가지고 여기 뒤에 갯바입니다. 뒤에 닥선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뒤쪽으로 이렇게 오면 뒤로 가는 길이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도, 이쪽으로 쭉 가도 여기 갯바위도 있고, 자, 저쪽에 보이는 게 저 외포방파제고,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도 갯바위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도 있고, 여기 이렇게 방파제에서도 해도 되고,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기 해트라 한 3분의 2, 여기서 이쪽으로 쭉 와가지고 한 3분의 2쯤에 여기서 저 장타를 쳐야 돼요. 제가 예전에 봤었거든요. 그때 감시하고 올리는 거. 감시도 올리고 요 뱅에도 잘 나오고 완전 특급 포인트인데, 여기 갯바위 여기서 요 지점에 여기가 딱 좋거든요. 요 지점 여기가 발판도 편하고 딱 좋아요. 여기에서 장타를 쳐가지고 딱 여기서 요로, 여기서 요쪽으로, 여기 딱 중간 지점 그쯤이 제일 좋더라고요. 아, 너울 많이 친다 오늘. 거기가 밑밥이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그런가 기역자가 돼가지고 항상 저기서 그 가다 보면은 찌가 딱 가다 보면 안 가요. 딱 서가지고 그 자리만 딱 가면은 안 갑니다. 약간 장타 치면 아마 알 수 있을 겁니다. 거기가 감성돔 제일 잘 나오는 포인트고, 아니면 저쪽에 외항 쪽으로 저쪽에 있는 사람들 저쪽으로 해가지고 또 낚시도 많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여기는 뭐 사람들이 일단 다니기가 좋으니까 이쪽으로 해서 요 위로 쭉 넘어서 요리 지나가지고 밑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잡어도 많이 없습니다. 얘는 숭어는 좀 많이 다니더라고 보니까. 숭어는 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와서 다니는데, 네, 아주 좋습니다. 우리는 저쪽으로 돌아서 저 끝으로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 오늘 감성돔 낚시가 힘들겠는데 보니까. 아, 너울이 너무 심한데.
너나 잘하세요.
아, 참네. 날이 안 좋다. <laughs> 일단 그래도 벽에 붙은 고기로 뭐 쏨뱅이라든지 볼락이라든지 하여튼 조금 붙여가지고 뭐 같이 일단 감성돔 좀 해보다가 도저히 너울 때문에 심해서 안 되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이따가 볼게요. 여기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계단 밑으로 통통통통 내려가서 쭉 이렇게 가시면 아주 편해요. 좋아요. 우리 대현님도 갔으니까 <laughs> 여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 정도면 뭐 다 괜찮다고 파악을 하면 되겠죠. 딱 여기에 저 한 20m 지점, 요 포인트에서 한 25m 지점, 딱 여기가 포인트가 좋습니다.
아이고, 등산한 것 같다, 등산.
아, 저기 원투 낚시 좋네요. 물이 빠지니까 원투 낚시가 아주 좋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까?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밑에 내려가가지고 대현님은 안 보여. <laughs> 지금 벌써 아까 시작했습니다. 저는 좀 약간 위에서 그 신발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낚일 준비됐습니다.
요거는 볼락, 쏨뱅이, 돌볼락. 아, 회를 좀 떠서 먹겠습니다. <laughs> 재밌게 잘했습니다. 이게 볼락, 요 끝에가 쏨뱅이입니다. 쏨뱅이.
여기가 돌볼락, 여기 돌볼락입니다. 전부 다 틀리네, 색깔이. <laughs> 확실히 세 개 다 틀려. 안주거리 나왔습니다. 아, 청자 독자님들. 대행님이 또 저 순대볶음도 해놨네요. 아, 언제 샤워하는 동안에 벌써 했군. <laughs> 오는 길에 순대를 샀는데 그새 순대볶음 했네요. 와, 참. 자, 초장 와사비하고 막장하고 고추 마늘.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게.